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본박프로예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주식 초보가 안전하게 주식할 수 있는 최고의 기법. 최고의 기법이라고 하면은 뭔가 대단한 기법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영상 시작 전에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기초가 튼튼하면 어떠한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두 번째, 기초가 없는 응용은 절대적으로 불가하다. 세 번째, 기초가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그 분야의 전부이다. 전부라는 거는 그 분야를 함에 있어서 기초가 그 분야의 모든 핵심의 전부, 시발점이라는 거죠. 시작점이에요. 어떤 분야든지 간에 응용을 하고 뭔가 업그레이드가 되고 뭔가 더 살을 붙이고 MSG를 치고 기타 등등 더 그 분야의 기법이라든가 기술이라든가 이런 거에 활용 부분을 좀 더 극대화하고 더 넓혀 나가고 이런 거 자체의 출발 지점은 무조건 기초예요. 얼마 전에도 제가 초보 투자자분들이 주식을 투자함에 있어서 접근을 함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물리지 말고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확률을 높여서 접근할 수 있는 방법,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특정 캔들 패턴 한 가지를 올려드렸어요. 여기서 사면은 안전하다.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그랬더니 그 영상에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인상 깊게 봤던 댓글이 뭐냐면 이런 말이 있었어요. 이런 기초도 모르고 주식 투자하는 바보가 있냐? 바보는 제가 좋게 말한 거지 욕을 했어요. 그리고 이런 유튜버는 믿고 거르자. 거기서 제가 충격을 받았는데, 물론 안티가 많다는 거는 좋은 거죠. 그렇게 제가 영상을 하나 올림에 있어서 뭔가 제가 느낄 수 있고 다음 영상을 찍을 때 뭔가 개선점을 찾아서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비교적 빠르고 쉽고 간단하게 올려드릴 수 있는 조언이라면 저는 기꺼이 받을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전달을 하고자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말 같지도 않은 댓글을 달게 되면은 그거는 <laughs> 한마디 까주고 싶었는데 예전에는 그런 거 다 일일이 제가 댓글을 했는데 요즘은 그냥 차단이죠. 신고 차단. 왜냐하면 그런 데다가 제가 에너지를 쏟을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기초가 튼실해야 돼요. 기초가 전부예요. 오늘 영상 보시면 뭔가 느껴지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초가 튼튼하면 어떠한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두 번째, 기초가 없는 응용은 절대적으로 불가하다. 이거 제가 한 가지 예시를 들어드리면 여러분들 주식 이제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알고 뭐 1년차, 2년차 정도 지나가면 검색기라는 거를 찾게 돼요. 검색기라고도 하고 검색식이라고도 하죠. 이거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종목 이제 차트의 특정 패턴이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5일선이 21선을 골든 크로스 한다든가 아니면 뭐 데드 크로스 자리를 찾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이 있어요. 아니면 뭐 시가 2% 갭이 떠서 급등을 한다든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수식을 넣어가지고 검색식을 만들어서 작동을 하게 되면 그 종목이 실시간으로 잡히는 거죠. 이런 거를 뭔가 대단한 기법인 것 마냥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 검색기를 뭔가 대단한 것처럼 끼워서 줄 테니까 내 강의를 들어달라. 그런 식으로 또 호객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검색기 자체에 잡히는 종목 플러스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종목이 기본적으로 나오는 이 HTS에 기본적으로 있는 창이에요. 뭐가 다를까요? 전일 대비 등락률, 그러니까 전일 대비 전날보다 오늘 당일 급등을 하는 종목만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 막 올라오고 있는 종목만 순차적으로 딱 집어주는 창이 기본적으로 HTS에 있어요. 그걸 띄워놓고 조회만 누르다 보면 실시간으로 급등하는 종목이 계속 나와요. 그럼 그거 사면은 다 돈 벌까요? 아니죠. 고점에 물리는 경우도 태반이죠. 여러분들 해보셔서 아시잖아요. 검색기 자체도 마찬가지예요. 본인 입맛대로 종목을 찾을 수는 있지만 거기서 잡히는 뭐 10개의 종목이 될 수도 있고 20개가 될 수도 있고 5개가 될 수도 있겠죠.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초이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잡히는 대로 냅다 사서 무조건 종목이 수익이 나면 그 검색기 자체를 판매를 할까요? 10억, 1조를 줘도 안 팔지 않을까요? 왜냐면 백전백승 무조건 그냥 그것만 보고 하면 다 돈 버는데 굳이? 굳이? 그거를 대단한 것 마냥 할 필요는 없다. 저는 말씀을 드려요. 이 말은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한 기초, 차트에 대한 기초 패턴, 그러니까 기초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검색식 검색기라도 절대적으로 응용이 안 되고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대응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기초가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그 분야의 전부입니다. 그럼 별표죠. 이제 중요한 거예요. 주식 초보가 안전하게 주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주가가 빠질 때. 빠진다는 거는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 흔히 눌림이라고 하죠. 또는 눌림목 매매라고도 하고 빠질 때 산다. 그럼 그게 언제인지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정답이 있으실 거예요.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여기 왼쪽에 있는 이 창은요, 이 창은요, 뭐냐면은 그냥 말 그대로예요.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1등, 2등, 3등, 4등 순차적으로 나와 있고, 요 빨간색 네모 칸으로 채워져 있는 거, 이거는 그냥 30% 상한가, 당일의 최고치, 더 이상 올라갈 금액이 없어요. 그러니까 상한가 마감한 종목이고, 그 밑으로 해서 이제 뭐 26%, 26.08, 22.86 순차적으로 쭉 나오는 거예요. 이거 아침에 9시 요이 땅에 조회창을 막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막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쫙 나와요. 이거나 검색식이나 딱히 다를 게 없다. 저는 이것만 보고 합니다. 그러면 그냥 순차적으로 제가 종목을 하나씩 눌러서 봐드릴게요. 동국홀딩스, 지금 오른쪽 여기 차트창은 일봉 차트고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모든 지표 지우고 그냥 5일선, 형광색선이 5일선이에요. 5일선 하나만 넣고서 어떤 눌림, 어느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잡아야 확률이 높아질지, 좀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지 그 자리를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왜 종목이 올랐는지는 그냥 건너뛸게요. 오늘 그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자, 주가가 이제 올라가요. 쉽게 주가가 올라가면 그 다음에 뭐가 올까요? 더 올라간다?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가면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눌려요. 빠져요. 당연한 거잖아요. 한없이 올라가면은 뭐 <laughs> 그쵸. 뭐 그냥 일주일 만에 10배 가고 그러게요. 그럴 순 없어요. 올라가면 빠져요. 영상 초입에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물리지 않고 비교적 안전하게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생각이라면 우리는 언제 사야 된다? 올라갈 때 사는 게 아니라 빠질 때 사면 돼요. 근데 이게 빠진다고 또 무조건 사면 안 되겠죠. 살 수 있는 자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비교적 안전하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자리. 이해되시죠? 그러면 동국홀딩스라는 종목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이제 빠져요. 그럼 기다려요. 빠지면 기다려. 언제까지 기다리냐? 유턴. 유턴했어요. 근데 또 빠지네. 그럼 언제 사면 된다? 앞전에 바닥자리. 뭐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앞전에 바닥자리. 동일한 지점에서 반등이 나와요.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요. 빠져요. 빠지죠? 또 올라가. 그 내려가. 어디서 사야 된다? 여기서 살 수도 있어요. 반등이 나왔어요. 수익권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그냥 건너뛰고요. 쭉 빠져요. 또 반등이 나와요. 또 눌리네? 그러면 여기서 사면 돼요. 또 반등 가죠. 신기하죠?
이런 걸 뭐라 그런다? 주가가 올라가요. 뭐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요. 빠져요. 한번 반등이 나오고 또다시 눌렸다가 또다시 반등이 나온다. 이런 자리를 뭐라 그런다? 이런 저점 자리를 우리는 쌍바닥이라고 합니다. 쌍바닥이라고 해요. 여기서 뭐 특정 캔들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음봉, 시퍼런 막대기. 이 시퍼런색 음봉, 이거는 캔들이라고 해요. 촛불같이, 촛대같이 생겼다 그래서 그냥 캔들이라 명칭을 하는 거고, 이 파랑색 막대기는 안 좋아요. 이거는 주가가 빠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세 개 연달아 뜨게 되면 흔히 흑삼병이라고 해요. 빨간색 양봉이 3개가 뜨면 적삼병이라 그러고, 빨간색은 좋은 거죠. 올라가고 있는 거죠. 흔히 초보분들이 주가가 이제 양봉이 뜨고 막 올라가면 이게 더 갈 것 같고 날아갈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해요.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주식하면서 고점에 물렸던 이유는 그 종목이 날아가고 있을 때 샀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빠지면 올라가요. 빠지면 올라가요. 빠지면 올라가. 빠지면 또 올라가요. 즉 빠질 때 사면은 일단은 저점에서 샀다는 마음에 평온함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반등했을 때 여유롭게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거고. 근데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종목 이런 고점에서 사게 되면 조금만 밀려도 조마조마하죠. 그리고 이렇게 추락해버리면 아, 최고점에 샀구나. 한없이 또 물 타야 되고 본전도 안 오고. 너무 쉽죠? 다음 종목 아우딘 퓨처스라는 종목이에요. 아우딘 퓨처스도 뭐 앞전에 이렇게 급등자리 이런 거 다 중요하지 않아요. 이런 거 막 여러분들 잘못 사면은 물리는 거죠. 이렇게 추락하잖아요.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여기 샀는데 이렇게 추락하면 이거 어떡할 거예요? 지금까지도 본전을 못 갔어요. 그러면 어디서 사야 된다? 기다려요. 주가가 한없이 빠지다가 반등을 했네? 또 밀리네? 그럼 어디서 사야 된다? 요 반등 자리. 여기 딱 선을 대충 긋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요 근처에서 계속 바닥을 다져줘요. 그럼 여기서 잡아볼 수 있는 거고, 반등 나오면 익절을 하면 돼요. 너무 쉽죠? 그리고 또 주가가 막 움직이다 눌려요. 여기서 또 반등 나오죠. 또 기다려요. 빠질 때까지. 근데 여기서 또 이렇게 반등이 나와요. 요거 그으면 쌍바닥이죠. 그리고 급등을 간다. 그 다음에 파멥신이라는 종목도 한번 볼게요. 주가가 올라가면 빠져요. 빠졌다 반등 나오면 어디서 기다려야 된다? 반등할 때 사는 게 아니라 기다려요. 그럼 여기 원바닥짜리죠? 또 내려가요. 그럼 여기 투바닥짜리. 요 정확하게 여기서 또 반등 나와서 급등 가요. 귀신같이. 그리고 또 내려가요. 기다려요. 또 반등 가죠? 그럼 여기 기다려요. 또 귀신같이 와서 쌍바닥 찍고 급등 가죠.
다음 종목 CBI라는 종목이에요. CBI라는 종목도 뭐 다를까요? 보게 되면 주가가 올라갔다 빠져요. 빠지면 기다리라고 했잖아요. 기다려요. 한번 급등이 나와요. 뭐 이 자리가 될 수도 있고 이 자리가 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또 기다려요. 그러면 요 같은 라인 근처에서 이렇게 슈팅이 나와줘요. 이해되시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원바닥, 투바닥 급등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목, 뭐 다산 네트웍스라는 종목, 그냥 순차적으로 보는 거예요. 순차적으로. 여기도 주가가 이런 식으로 그냥 한없이 빠지잖아요. 한없이 빠지면 기다렸다가 이런 바닥 자리에서 사면은 급등 구간을 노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기다렸다가 이런 바닥 자리 기다렸다가 사면은 여기서 이렇게 또 슈팅이 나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원바닥, 투바닥 슈팅이죠. 원바닥, 투바닥 슈팅. <laughs> 다 봐도 똑같아요. 모엔즈라는 종목. 모엔즈라는 종목은 뭐 다른가요? 보세요. 한없이 빠져요. 기다려요. 원바닥 자리죠. 쭉 올라가네. 기다려요. 그럼 여기 또 똑같이 와요. 이렇게 선 그으면 바닥 찍고 슈팅. 똑같아요. 어느 종목이든 바닥, 바닥, 슈팅. 이게 여러분들 쌍바닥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이게 어렵나요? 최소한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집중하셔도 그 기존의 매매 방식과는 다르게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좀 더 확률을 높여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기법이에요. 여기에다가 이제 뭐 부수적으로 해서 이동평균선을 넣고 볼린저 밴드도 넣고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제 기법을 응용을 해서 하게 되면 조금 더 확률을 높일 수 있고 좀 더 빨리 튈 수 있는 종목을 찝어낼 수가 있지만 이거 하나만 하더라도 충분히 과거에 여러분들 잘못된 매매 패턴과는 완전히 180도 달라지는, 더 이상 물리지 않는 거죠. 이거 왜 물려요? 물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확률이 높잖아요. 빠지면 올라가요. 올라가면 내려가고요. 그래서 올라갈 때 사면은 여러분들 초보분들이 투자 실패하는 확률이 높아진다. 떨어질 때 사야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 이해되시죠? 오늘도 영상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도움이 되셨을 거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힘차게 꾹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열심히 활발하게 즐겁게 주식을 함께 해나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로 해서 제가 저의 메일 주소를 올려드릴 테니까요. 메일 주시면 오픈톡방, 제가 운영하는 오픈톡방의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활발하신 분들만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